네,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가이드 투에 어, 합류하게 된 전 아나운서 현 방송인 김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위대한 가이드 시즌 원 때 출연을 하고 또 투에 다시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어, 저에게는 그 퇴사 후에 처음으로 한 방송이기 때문에 더 의미 있고 또 더 시-, 어, 깊은 여행을 하고 돌아왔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다니엘 씨.
네, 안녕하세요. 최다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위대한 가이드 시즌 투에 이제 같이 어, 합류하게 돼서 또 우리 어, 타구 피디님도 처음 보고 앞으로 해도 우타구, 뒤로 해도 우타구, 네, 우타구 피디님과 함께 했고, 네, 또 이제 여긴 없지만 아까 가판대로 보신 명수 형님하고 또 대호 형, 또 무진이
준비하셨네요. 네.
가판대가 아니고 등신대.
등신대, 아 죄송합니다. <laughs> 등신대로.
네, 발음 좀 조심해 주시고요.
네, 죄송합니다.
네. 예.
네, 했던 명수 형님, 그리고 우리 또 어, 시즌 원에도 참여했고 또 시즌 투에 빛내주러 오신 우리 효정 씨까지 함께해서 너무 재밌었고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정말 어...
저 죄송한데 인사말이에요.
아, 인사말이에요?
<laughs> 아, 이 질문 많이 하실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예, 예, 할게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 예, 마무리만 그러면 예, 할게요.
약간 마이크 욕심이 있으셨어요. 네. 에, 네.
네.
아, 마무리가 또 있나요? 네.
아, 네, 마무리.
<laughs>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고 잊지 못할 그런 위대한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무진 씨.
앞에서 굉장히 말씀을 길게 하셔서 엄청 긴장이 됩니다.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가수지만 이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정말 재밌는 예능에 처음으로 고정으로 합류하게 된 가수 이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나 멋진 나라에 가서 멋진 형님들과 막내로서 즐거운 여행 보내고 왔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효정 씨.
아니, 이분도 말이 길었던 것 같은데 왜 저한테만 그러시고.
네. 어, 더 기셨어요.
어, 체감, 체감상 그렇지 않았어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효정입니다. 와. 네, 저는 또 위대한 가이드 시즌 원을 함께 했었는데 시즌 투까지 또 시청자분들의 입장에서 제가 또 방구석에서 같이 보는 입장에서 이제 관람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기분 좋게 같이 촬영을 했으니까요. 많이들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출연진들의 인사말을 들어봤고요. 이제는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 기자님들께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